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를 담당하고 있는 안혜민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열왕기상 십이 장은 십일 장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십일 장 내용을 기억하면서 읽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십일 장에서 우리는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빼앗기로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만 다윗과의 언약을 지키시고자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전부 빼앗지는 않고 한 지파를 솔로몬의 아들에게 남겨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대적을 많이 일으키셨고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에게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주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곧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은 백성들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과 대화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 왕 때에 노역과 전쟁으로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왕에게 일을 줄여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해 르호보암은 노인들의 의견과 또 자신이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라난 소년들의 의견을 각각 구합니다. 노인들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자고 하였고 소년들은 오히려 그들을 강하게 굴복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르호보암 왕은 소년들의 의견을 따라 백성들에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 중 유다 지파를 제외하고 모든 지파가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아버립니다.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반란을 진압하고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모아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께서 스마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며 다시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르호보암은 군대를 이끌고 다시 돌아갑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게 됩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열 지파가 북이스라엘, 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남유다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여로보암 왕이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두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예루살렘으로 갈 것이 없다. 이곳에서 예배를 드려라 라고 명령합니다. 북이스라엘 남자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다니다 보면 르호보암 왕에게 마음이 기울어져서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을 통해 묵상하고 싶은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신실하신 하나님. 둘째, 신실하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첫째, 우리는 십이 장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약과 성취라는 동일한 틀 속에서 자신의 사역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틀에는 죄와 심판이라는 원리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여로보암에게, 르호보암에게 언약하신 대로 성취하십니다. 솔로몬에게 언약하신 대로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집에서 이스라엘을 빼앗으셨습니다. 오직 한 지파만이 솔로몬의 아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언약하신 대로 여로보암에게 열 지파를 주셨습니다. 또 르호보암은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도구로 사용받았습니다.
이 언약과 성취에는 죄와 심판이라는 원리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불순종하는 자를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계속되는 하나님의 사역의 틀이고 원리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사람은 때때로 약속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세운 원칙이라도 불가피하게 거스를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세운 언약을 지키실 힘이 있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십이 장에서 신실하신 하나님과 상반되는 신실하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십이 장에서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여로보암은 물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십일 장에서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으로부터 확실한 언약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순종하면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 왕은 금송아지를 왜 만들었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가 여로보암 왕이 북이스라엘 백성이 남유다를 오가며 르호보암 왕에게 마음이 돌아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당시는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의 정권이 교체되는 시기였고 어느 나라든지 정권이 교체되는 시기에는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은 나라가 분열되고 있었습니다. 각각의 정치 세력들이 민감할 수밖에 없는 시기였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가야만 했고 따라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있는 남유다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생각하기에 북이스라엘 남자들이 예배드리러 남유다에 갔을 때 르호보암 왕이 정치 공세를 펼칠 것이 분명했습니다. 여로보암 왕은 그러다 보면 북이스라엘 남자들의 마음이 돌아서고 결국에는 자신을 죽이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는 사람의 관점에서는 쉽게 동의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십이 장을 묵상하다 보면 여로보암 왕뿐만 아니라 르호보암 왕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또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제사장 같은 종교 지도자들 역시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읽는 이들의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언약하시고 이행하시고 또다시 언약하시고 이행하십니다. 이것은 읽는 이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어버린 신실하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움을 자아냄과 동시에 의미심장한 자기 물음을 하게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육신적 동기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곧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이들과 같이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자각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따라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한결같은 언약과 이행, 약속을 지키심을 보면서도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모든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이 사실을 상기시킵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아들 예수님을 아낌없이 내어주셨다. 예수님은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그로 인해 나는 천국의 후사가 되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자 살아간다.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성령께서 주실 것이다. 사람이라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멀게 느껴지고 눈에 보이는 다른 것들은 가깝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조용히 눈을 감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바라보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사람과 다르시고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셔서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 육신의 눈을 감고 마음의 눈을 들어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 안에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집중할 때에 우리 각 사람의 삶의 자리에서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새겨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